끄덕끄덕 하시는 우리 분 책 잘 읽으셨다는 제가 우리 실장님 통해서 벌써 얘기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어쨌든 감사해요. 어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한 삼십여 년을 이렇게 강의하고 책 쓰고 전국적으로 부모, 교사, 원장 대상 교육을 천이백 번 넘게 했어요. 그러니까 숱하게 이제 강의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오늘 그 엑기스를 여러분들에게 전할 거예요. 저도 이제 이렇게 세상을 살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해줄, 해줄 것은 뭐냐면 후대들이 어떻게 하면은 정말 이렇게 그 아이들 잘 양육하면서 행복하게 살, 우리는 이제 이렇게 전해주고 가야 될 나이가 벌써 된 거예요. 그래서 아낌없이 오늘 제가 이제 주어진 시간은 길진 않아요, 지금. 원래는 이제 제가 연락받기는 다섯 시, 여섯 시였는데 지금 자유롭게 해달라고 그래서 약 한 시간 잡을까 싶은데 괜찮으시겠어요? 그 마음으로 저하고 약 한 시간 같이 있겠다. 그 전에 가셔야 될 분 혹시? 그 전에. 몇, 몇 분에 나가셔야 돼요? 아니, 어떻게 제가 전개를 좀 생각해야 돼서 한 분이라도 더 저기를 해야 돼서 가시, 한 시간만 기다리시면 안 돼요? 다섯 시 반까지만? 아, 여섯 시, 여섯 시 반. 여러분 괜찮으시겠어요? 네, 저하고 원래는 그, 뭐, 이거 시간에도 다 저긴데, 한 시간에 정말 제가 삼사십 년을 연구하고 강의하고 책 쓰고 이런 엑기스를 여러분들에게 전할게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오신 게 결코 아깝지 않도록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유산 자산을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특별히 우리 이제 사랑하는 우리 정영미 실장님께서 이렇게 자리 마련해 주셔서 더 제가 공을 들여서 특별히 엑기스를 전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제 책 제목이 아이, 제가 오른쪽으로 그림자가 안 나타나죠? 아이가 보내는 이제 신호들 이렇게 이제 되는데, 아이들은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신호를 좀 적어보십시오라고 했는데 여러 이제 신호를 적어주셨어요. 어, 제가 혹시 이걸 쓰면서 아, 이런 얘기 처음 이 단어라든지 이 말 처음 듣는데 이거 좀 느낀 거 없으세요? 이거 쓰시면서 그럼 맞히시면 무료 커피 쿠폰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게 참 궁금, 좀 들어보지 못했던 특별한 생소한 내용이었어요. 이런 분. 이거 쓰시면서, 네.
날씨, 기분 날씨.
기분 날씨, 아, 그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쿠폰 한 장 드려야 되고. <laughs> 예, 또 기분 날씨 정말 중요한 내용이고요. 또 어?
제목에서 혹시 어, 이런, 이게 뭐지? 이런 것도 못 느끼셨어요? 네. 제가 내 아이가 보이는 신경 쓰이는 행동. 어떻게 보면 이제 그냥 뭐가 신경 쓰이지 이럴 수 있는데, 어, 이거는 제가 이제, 음, 보통 이제 부모님들이 문제